자기야, 오늘은 내가 이렇게 거만하게 앉아 있어도 되는 거지?
그렇게 안 앉아 있어도 거만해 보여. 싸가지 없고.
아, 제가 왜 이렇게 거만하게 앉아 있냐면은요, 제가 작년에 어우, 자, 너무 오래, 아, 그냥 거만하게 있으면요 싸가지 없어 보이고요. 자, 일, 일단 인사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집에 드디어 서리태를 파종하는 날입니다. 자, 근데 제가 아까 거만하게 좀 앉아 있었던 거는요, 자, 아, 여기 화면 나가죠? 화면에 나가는 콩이 제가 심은 서리태 청자 오 호고요. <coughs> 한 다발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고, 이제 많이 달린 거는 콩 꼬투리가요 한 천 개라고 그랬지 여보.
기억이 안 나.
어, 천 개야, 천 개.
숫자 기억을 못해.
어, 콩 꼬투리만 천 개 정도가 달렸고요. 진짜 우리나라에서 서, 서리태 하나에서 저처럼 많이 콩다발도 크게 꼬투리도 많이 달은 사람은 제가 아마 최초가 아닌가. 그래서 약간 거만을 떨어봤고요. 자, 콩은요 단일과 식물인가? 아무튼 뭐 전문적인 용어는 빼고요. 너무 일찍 심으면은 줄기만 무성하게 자라고, 너무 늦게 심으면 가지가 퍼지기 전에 꽃이 핍니다. 자, 서리태는 거의 한 팔월 중순에서 왔다 갔다 그 사이에 꽃이 피는데요. 꽃이 피시작, 피기 시작하면은요 성장을 안 합니다. 그래서 너무 늦게 심으면은 가지가 퍼져 나가기도 전에 꽃이 펴버리고, 또 가을에 쭉정이 있잖아요. 쭉정이. 쭉정이가 많기 때문에 시기를 적당히 맞춰서 심어야 되는, 되는 식물입니다. 자, 근데 아, 이 정신 나간 인간이 왜 유월 한 중순 전후로 다 심어야 되는 서리태를 갖다가 어, 왜 벌써 파종을 하냐. 자, 그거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제가 아, 직접 트레이에다가 파종을 해서 밭으로 나간다, 종식을 한다 라고 하면은요 지금 심으면 안 되고, 저 같은 경우는요 콩을 한번 일 차 여기 한번 봐봐. 여기 트레이에다가 파종을 했다가 얘네들이 콩이 딱 올라오면은 단근 적심 삽목을 합니다. 자, 고추 삽목을 한 걸 보셨죠? 자, 콩도 서리태도 삽목을 해서 뿌리를 새로 받습니다. 자, 뿌리를 새로 받으면 이제 서리태 같은 경우는요 원래 씨앗으로 직파를 하면은, 그리고 종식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뿌리혹 박테리아가 생깁니다. 자, 뿌리혹 박테리아가 일반 대기 중이나 공, 토, 토양에 있는 질소질을 초대력 충전 딱 이렇게 모아가지고 콩, 줄기, 이파리 막 그런데 쫙쫙 보내줍니다. 자, 그러면은 질소질이 너무 많아서 일반 거름기가 많이 있는 곳에서는요 서리태가 웃자라기만 하고 잘 열매가 달리지 않습니다. 꽃도 잘 안 피고요. 근데 이렇게 당근적심 삽목을 하면은 이제 삽목캔 콩에서 뿌리를 새로 봤잖아요. 그러면 뿌리혹 박테리아가 아주 안 생기는 거는 아니지만 뿌리혹 박테리아가 형성이 되는 걸 갖다 억제를 시켜가지고 거름기가 많은 밭에서도 뿌리를 영양분, 수분을 흡수를 쫙쫙 해갖고요, 웃자라지 않고 과일 꼬투리 달려서 꼭 콩이 어마어마하게 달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자, 제가 아까 이제 빨리 했잖아요. 근데 작년에는 오월 십이일 날 인가 십삼일 날 이렇게 파종을 했고, 밭에 유월 이십삼일 날 파종을 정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요, 파종을 해서 당근 적심 해갖고 삽목을 해서 정식을 했잖아요. 그럼 시기가 약간 늦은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적심을 적어도 심기 전에 한 번, 파종해서 또 한 번, 그 다음에 한 번, 그래서 한 세 번 정도로 하려고 했는데, 야, 벌써 꽃이 막 다 펴버리고요. 세 번째 하기 전에 꽃이 펴버리고 가지가 덜 뻗어나가는 것 같고, 그래가지고 올해는 작년보다 어, 작년 십이일, 오늘 이십사일이니까는 약간 한 십오일에서 십육일 정도 일찍 파종을 하고, 정식을 하기 전에 적심을 하고 최대한 가지를 많이 뻗고, 그리고 평소에 정식을 할 때보다 한 열흘 정도 앞당겨 가지고요 적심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꽃이 피기 전보다 한 열흘 동안 더 가지를, 한 열흘에서 보름 이상 더 가지를 키우려고 이렇게 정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콩을 오늘 파종을 하고 밭 만들기, 거름은 또 언제, 왜, 왜 똥 마려?
어?
왜 어깨 아파? 아, 왜 딴 데 쳐다보려고 그래?
어.
기분 나쁘게?
아유, 목 디스크 생기겠어.
왜?
계속 자기만 쳐다보라고 그랬어.
나는 이 목소리가 내게 아닌데 하도 생동감 있게 어? 방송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맛이 가가지고 뭐 이봉원 선생님 닮았네, 이주일 저 아저씨 같네, 어? 또 누구 닮았네, 아우 뭐, 자, 일단 사설은 어 왕종군요.
어, 왕종군이네.
자, 집어치우고요. 자, 일단 작년보다 한 십오일 정도 더 빨리 파종도 하고 정식도 해가지고 꽃이 피기 전에 가지를 많이 만들어 놓으려고 이렇게 하고요. 자, 정식은 유월 한 이십일 정도 했으니까 십오일 전, 전으로다가 하려.
십 일!
그래, 좋다. 유월 십일 정도로 하고 또 가지를 더 많이 만들려고 이렇게 합니다. 자, 만약에 어, 당근 적심 삽목을 따라서 하실 분들은요, 지금 파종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나는 뭐 콩 많이 대량으로 너무, 너무 많이 심고 당근 적심 힘들고 관리하기도 힘들다 하시는 분은 한참 있다가 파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무대. 무대.
자, 그리고 제가 작년에 이 서리태도 삽목을 백 퍼센트 성공을 했습니다. 자, 또 파종을 하고 삽목 할 시기가 되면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면 삽목을 하고 적심도 어떻게 하고 또 중간 관리도 어떻게 하고 또 아주 아주 많이 달리게 하는 방법 뭐 그런 것을 이제 차후로 영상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자, 이거는요 원예 상토입니다. 자, 원예 상토고 이 트레이는 백오 구 트레이입니다.
아,
백오 구 백오 구 트레이에다가 일단 원예 상토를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살짝 살짝만 힘줘 가지고 이렇게 싹 올려놓은 상태에서 싹 한번 저어주고요. 한 번만 그냥 좌우로 샥샥 샥샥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옆에 있는 흙을 떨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자, 올해 심는 콩은요, 어, 여기는 귀족 서리태, 콩 알이 약간 크고 약간 타원형으로 납작하게 생겼고 속이 새파랗고 어, 콩 중에서는 맛이 아주 좋다는 귀족 서리태. 그리고 여기는 아, 귀족 서리태는요, 자라는, 자라는 게 위로 많이 자라고요, 가지가 막 뻗으면서도 많이 달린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지난해 성공을 했던 청자 오 호.
걔도 납작이요.
아니야, 얘, 얘는 좀 덜 납작해. 자, 그리고 얘가 콩이 약간 크고요, 귀족 서리태가 청자 오 호가 약간 작습니다. 자, 근데 작년에 제가 똥고름을 이빠이 해서 그런지 귀족 서리태보다 오늘 올해 약간 큰 것 같습니다.
아니요, 얘가 작은겨.
얘, 얘가 작은 거요?
얘가 작은 거지 원래 커야 되는데.
종자를 잘못 쌌나봐.
그렇다니까.
응. 자, 콩을 이렇게 싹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도 이렇게 콩을 하나씩. 자,
아우, 자기는 여자가 하는 일은 참 잘하네.
서리, 서리태 있잖아요. 서리태는요, 이제 옛날 분들이나, 예, 콩농사에 대해서 잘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두 개씩, 세 개씩 심으시는데요.
어묵조목 그냥 아주.
저는 무조건 트레이 한 구멍에 한 개씩만 때려 꽂겠습니다.
무조건.
꺼봐.
자, 이렇게 콩을 딱 다 놨습니다. 자, 여섯 판 정도가 되니까요. 총 백오 구, 백오 구, 백오 구, 육, 육, 일, 육, 육, 오, 삼십, 천칠백, 아닌데, 아씨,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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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백, 육, 오, 삼십, 육백삼십 알 정도를 때려 박았고요. 자, 저희가 한 사백 개 심고 또 엄만해서 또 혹시 모르니까 죽을 거랑 또 엄마네 줄 거 해갖고 한 육백 개 정도를 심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서리태를 그냥 이렇게, 자, 서리태를요 하나씩 올려놨잖아요. 그럼 시, 심는 방법은 되게 쉽습니다. 자, 어떻게 심냐면 손, 엄지, 검지. 자, 검지 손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잘 안 보일 정도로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쏙쏙 눌러줍니다. 콩 심는 거 자기가 되게 쉽지 않아?
응.
자, 콩은 이렇게 심으셔도 무방합니다. 자, 심는 방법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자, 이렇게 해도 백 퍼센트 잘 올라옵니다. 자,
콩이야 뭐 금방 뭐 삼 일이면 들고 일어나겠다.
아이 그럼 삼, 사 일이면 쑥쑥 올라오지. 온도에 따라 틀리겠지만, 자, 이렇게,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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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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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자, 거의 다 심었습니다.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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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살짝 안 보이게 눌렀고요. 자, 여기다가 상토를 갖다 한 번만 그냥 살짝 싹 하면 일단 파종이 끝납니다. 야, 콩 심는 거 자기가 되게 쉽다. 야, 고추보다 야 열 배는 빨라. 그쵸 뭐.
일도 아니지 이거.
어, 이건 일도 아니지 진짜. 자, 일단 이렇게 아, 다 심어 놓았고요. 잠깐 요거를 치우고 다시 찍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자, 여기는 청자 오 호, 여기는 귀족 서리태.
지금 되게 좋아.
자, 그래갖고 여섯 개를 일단 예, 파종을 해놨고요. 자, 물 줘야지. 야, 콩은요 물에 뿌리면요 금방 금방 머리 치켜들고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콩은 아우 아주 쉽, 쉽습니다.
와, 물바다 되네 또 여기. 아, 삽목장을 만들어, 아, 삽목장 이런 거 하는 거를 만들어 좀. 여기서 이렇게 물천지하지 말고 좀.
아, 이거 내일 아침이면 싹 말라 있어.
아,
조금. 그리고 밤 기온이 약간 춥습니다. 그래서 비닐으로 살짝 덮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어, 낮에는 너무 뜨거우니까 살짝 빼주고, 어, 아, 밤에 추우니까 살짝 덮어주는 거예요.
이게 다요? 빼줘?
빨리 발아대라고. 자, 콩은요 굳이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물만 말리지 않으면 지네들이 알아서 들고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삽목할 정도로다가 한 요 정도 자라잖아요. 자, 떡잎 나오고 배가 약간 빳빳해진다 라고 하면 그때 삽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그때는, 아, 요즘은 날씨가 약간 추워서 한 일주일 정도면 되는데, 한 일주일이 넘어야 될지 아니면 일주일이 안 될지 일주일 전으로 일단 영상을, 삽목하는 영상을 올릴 거고요. 자, 저처럼 콩을 한 다발을 이렇게 만들고 꼬투리를 어마어마하게 달리고 싶고, 야, 진짜 엄청난 콩농사 결과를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아, 지금쯤 파종을 하시면 대성공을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단, 콩을 심어 놓아도 관리가 중요하니까 삽목해서 무조건 심었다고 많이 달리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영상을 어떻게 관리하고 밑거름부터 해갖고 추비 등을 어떻게 해야 되고 영상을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이 있습니다. 왜? 작년에 우리나라 일 등 탔거든요.
누가 일 등이래, 누가?
여보가 그랬잖아.
내가?
응.
모르는 거지.
작년에는 일 등 탔잖아.
올해는 모르는 거지. 뭐 자, 자신만만해요.
왜 잘할 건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뭐? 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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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그 말 빼라고? 빼? 그 말 빼라고? 아, 그, 그래서 나 뭐, 뭐 이만 마치겠, 나? 맞춰?
꼴리는 대로요.
네?
꼴리는 대로요. 마차를 마치고 더 떠들라면 떠들고.
아,
내 뭐 의미 있어? 꺼 하면 꺼. 카메라 켜 하면 켜. 여기 찍어. 응. 나 이러는 사람이요. 뭐 나한테 뭐 그만 맞히냐.
너무,
왜 물어봐?
너무 그러지 마세요.
왜?
무더워요.
뭐가 무서워? 남자 호랑이가 싸나워? 여자 호랑이가 싸나워? 여자 호랑이 싸는가?
그러지만 나, 그래서 한 번 더 그러면 울어. 이만, 이만, 이만 마칠게요.
에휴, 약한 척 하기는.
내놔! 핸드폰 가 편집하게. 아빠 내놔! 아, 빨리 편집하게 내놔, 빨리. 아, 빨리. 아, 시간 없어!